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2절 말씀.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에 찔림을 받습니다. 묵상이 습관이 되고 삶의 일부가 되기까지 이 말씀을 지키려고 힘썼습니다. 그런데 묵상이 자연스러워지고 편안해지자 오히려 묵상을 습관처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하는 묵상 한 번으로 하루 전체의 묵상이 끝난 것이 아님에도 아침 묵상으로 하루의 묵상을 끝내고 있습니다. 지인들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위장병 가운데 담적이라는 증상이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미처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위장에 쌓여서 발생하는 질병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은 아침 묵상으로도 내 영혼에 충분히 소화되고 흡수가 되지만 많은 말씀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것을 모르지 않음에도 충분히 말씀을 소화시키지 않은 채 매일 아침 새로운 말씀을 먹고 있습니다. 영적인 담적 증상이 생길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내 영혼이 묵상 말씀을 충분히 소화시키지 못한 채 계속 새로운 말씀을 묵상하면 내 영혼이 소화하지 못한 말씀으로 인해 오히려 새로운 말씀에 부담을 느끼고 헛된 포만감을 느낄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묵상하지만 평강이 이내 사라지는 것, 영적인 담적 현상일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날마다 묵상함에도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뿌리내리지 못하므로 환경에 따라서 요동치는 것 역시 영적인 담적 현상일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들아, 말씀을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단다. 그렇게 먹어서 소화된 말씀으로 인해서 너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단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다시 주야로 묵상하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닌 아버지께서 제 영혼을 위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주야로 집중하겠습니다. 성령님, 제가 점심과 저녁에도 주신 말씀이 제 영혼의 양식이 되고 그 말씀이 뿌리가 내리기까지, 그래서 그 말씀을 완전히 소화할 뿐만 아니라 제 영혼의 양분이 되기까지 계속해서 묵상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성령님이 제 안에 행하시는 말씀의 역사를 기대하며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